롱아이언은 연습하기 좀 안 좋을 텐데.
예?
롱아이언은 연습하기가 좀 안 좋아.
뭐가 7번이.
7번? 아. 뻗어.
이게 지금 그립 갖다 놨어요, 누가?
다시 좌회전 안 하고 있고요. 얇게 맞는 것 자체가 되게 헤드를 이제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면 얇게 맞기가 쉬워. 헤드가 더 앞에, 더 앞쪽, 나 쪽으로 있는 느낌이 들어야 돼. 계속. 그렇지. 이게 목적이잖아.
당장 내일 서머 쓰라는 거 뭐.
네?
당장 내일 서머 쓰라는 거.
아, 네. 그러니까 그게 나도. 근데 자꾸 열린다고 싶을 때 이걸 해보면 확실히 공이 우측으로 많이 안 가요. 오히려 좌측으로 갈 가능성이 더 많아. 이렇게 잘 들어가잖아. 7번이 120은 좀 아쉽지만 원래 130은 보잖아.
응. 네, 130 봐요, 딱.
아, 그러니까. 그러면 캐리 한 120 정도는 쳐주면 좋은데. 이건 120 무조건 가지. 이렇게만 치면 되는데. <laughs>
이게 이제
내 샷이 이렇게 나오기가 힘들어서 그렇긴 하지만.
땅도 막 이러고 해, 이러고 치고 막 이러고 치고.
네, 그러니까. 근데 이거는 진짜 팔만 치는 느낌으로 쳐도 내 생각에 7번 100, 캐리 120은
이거 뭐 사서 쳐도 사실 뭐 많이 나가긴 하네.
그러니까 살살 쳐봐요, 그러면. 그래. 이래만 치면 되는데. 이래도 120 하는 거잖아.